한 주의 시작 월요일 아침입니다. 자, 오늘도 열 품종을 한번 준비를 해서 이렇게 한번 올려봅니다. 잘 살펴보시고 전화 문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1번은 송정입니다. 자, 2번은 아주 아름다운 서호반이 되겠고요. 3번은 완전한 금계산반이 되겠습니다. 자, 4번은 호정무지가 되겠고요. 5번은 원판 황산반화 금옥산이 되겠습니다. 자, 또 6번 요게 또 물건입니다. 자, 요놈이 입변에 아주 좋은 황복륜입니다. 자, 7번은 두화 정동이 되겠고요. 자, 8번도 아주 아름다운 사피입니다. 자, 9번은 금맥이고요. 자, 10번은 몹시 역할을 많이 닮은 그런 중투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모두 이렇게 열 품종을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1번은 송정이 되겠습니다. 자, 중투 송정. 너무나 잘 아시는 송정이지요. 자, 송정이 요런 이제 두 촉에서 요렇게 신화를 하나 올리는데요. 야, 두 촉 자체가 이제 아주 이 색감은 좋고 잎은 요렇게 좋은데 뿌리가 이렇게 썩 좋지 않아서 뿌리가 요렇게 이제 한 가닥 뭐 요렇게 짧은 거 몇 개 있고 이제 요렇게 되어 있어서 뿌리가 그렇게 썩 좋지는 않는데 새 촉에서 새 뿌리가 아주 건강하게 이렇게 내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판매를 안 하려다가 자, 요 새 촉을 믿고 이렇게 판매해 내는 겁니다. 새 촉도요, 녹을 많이 쓰고 있어서 아주 세력 형성에 도움이 많이 줄 것 같습니다. 자, 그런 요런 송정입니다. 자, 요렇게 돼 있고요. 맨 뒤촉은요, 나이가 상당히 있는 촉이고요. 자, 요거는 뭐 그 앞촉은 작년 촉이 되고요. 자, 요 놈에 이제 새로이 요렇게 새 촉이 하나 뿌리와 함께 내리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자, 아주 색감은 아주 좋습니다. 아주 짙은 녹에 극황의 색이 아주 좋은데 다소 이제 뿌리가 요렇게 아쉽습니다. 요 놈 아니었더라면 하는 생각이 드네요. 자, 어쨌거나 요 놈은요, 이 모촉이 뭐 크게 의미는 없지만 모촉의 길이는 한 12cm 정도 되고 폭은 7mm까지 이렇게 나옵니다. 자, 그 가운데 촉은요, 아주 예쁜 중투로 이루어져 있고요. 잎장이 세 장이고 이제 새 촉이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격은 저렴하게 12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격은 12만원입니다. 2번은 아주 아름다운 서호반입니다.
자, 서호반 두 촉인데요. 색상이 이제 환상적입니다. 아주 뭐라 그럴까요? 뭐 황색에 에나멜을 칠한 듯한 아주 윤이 나는, 그리고 모촉도 무늬가 그대로 살아있죠. 자, 이렇게 되어 있고, 신화촉은 정말 환상적으로 이렇게 무늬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잎끝 마무리도 좋고요. 그렇다고 해서 잎이 얇은 것도 아닙니다. 이런 잎은 굉장히 단단합니다. 자, 뭐 잎끝 하나 상한 데 없이 아주 깔끔하게 정리된 그런 서호반이 되겠습니다. 자, 뿌리는 요렇습니다. 뿌리 나름대로 뭐 건강한 그런 뿌리를 갖추고 있고요. 아주 좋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자, 요런 뿌리를 갖고 있는 아주 아름다운 서호반입니다. 자, 그래서 요 서호반 길이는 12cm 정도 되고요. 폭은 6mm 정도 되고, 전진촉은 폭의 넓이가 조금 더 넓어졌습니다. 모촉에 비해서. 자, 입장은요, 뒤촉은 4장이고, 전진촉은 4장 반이 되겠습니다. 여기 입장이 하나 더 있어서. 자, 그래서 요런 아름다운 서호반입니다. 그래서 요 서호반의 가격은 10만원입니다. 10만원입니다. 3번은 아주 멋진 금계산반 전진한촉입니다. 금계산반인데요. 자, 요 뭐 보시면은 그 오리지널 그 전형적인 금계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요 놈을 위해서 모촉과 형제주를 준비를 했는데요. 사실은 원래 이제 요게 모촉입니다. 자, 요 놈이 모촉인데 분갈이를 하면서 요 놈의 모촉이 요거하고 본 상품하고 요 놈과 본 상품을 새끼를 두 촉을 이렇게 쳤어요. 그래서 요 놈과 요 놈은 제가 키우기로 하고 요 놈을 판매에 내놓는 겁니다. 자, 막 전형적인 금계산반의 모습이죠. 아주 아름다운 모습입니다. 진짜로 좋아요. 실물을 보시면은. 자, 그래서 요 놈은 뭐 뿌리는 아주 깨끗한 뿌리 두 개가 이렇게 내려 있고 생장점 다 살아 있고요. 자, 무늬 아주 좋고요. 이렇게 되어 있고, 이제 벌브도 이렇게 이제 이미 다 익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서 새촉을 받아내면 어떤 변화를 보일지 아주 기대가 큰 그런 금계산반이 되겠습니다. 자, 정말 아름다워요. 자, 길이는 9cm 정도 되고 폭은 6mm 정도 됩니다. 입장은 3장이 이렇게 정상적인 입장이 3장이 이렇게 있고요. 그래서 요 금계산반의 가격은 10만원입니다. 자, 10만원입니다. 4번은 단엽중투 호정무지가 되겠습니다. 단엽중투 호정의 무지촉이 되겠습니다. 자, 요 호정무지촉은요, 촉수로는 갑자기 어두워졌다, 그죠? 촉수로는 세 촉에 이렇게 신화가 하나 달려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아주 새 촉이 잘 자라 있고요. 자, 여기에서 이제 신화를 이렇게 쏘는데, 자, 여기에서 뭔가가 뭐 언뜻 언뜻 비치는 듯도 하고요. 뭐 그렇습니다. 자, 그런데 요 세 촉에 요거 신화, 그리고 뿌리는 이제 요렇게 생겼습니다. 저 뿌리는 요렇게 뭐 그렇게 나쁘지도 않고 그렇게 뭐 썩 좋은 뿌리도 아닙니다. 다만 새 요놈이 자라면서 또 새로 뿌리를 내려줄 것 같고, 여기서 모촉에서도 요렇게 새 뿌리가 내리고 있죠. 아주 좋은 현상입니다. 자, 그래서 요런 호정무지 세촉 하나 둘 셋 뭐 요렇게 세촉입니다. 뭐 얼핏 보면 약간 뭔가가 있는 듯한 그런 느낌도 듭니다. 자, 기대를 갖게 하네요. 자, 그래서 요 모촉 보면 요 최고 긴 잎장 요 놈은 10cm가 정도 되고요. 폭은 6mm 정도 됩니다. 잎끝 마무리 전형적인 그런 어떤 호정의 폼을 지니고 있죠. 자, 그렇습니다. 자, 신화는 아주 건실하게 잘 올라오고 있고요. 그래서 곧 내촉이 되면서 내년에 촉수를 늘려갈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요 호정무지 요 놈의 가격은 11만원입니다. 자, 11만원입니다. 5번은 원판성 황산반화를 피우는 금옥산 전진 한촉이 되겠습니다. 자, 뭐 금옥산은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아주 멋진 황산반화를 피우는 그런 꽃이죠. 그리고 잎도 아주 그 짤막한 잎에 거의 뭐 잎변성 스타일의 황산반이 아주 잘 먹은 그런 예쁜 잎을 가지고 있는 우리 산반화와 산반계의 명품입니다. 최고의 산반과 산반화라고 보시면 되겠지요. 자, 요 놈은요, 전진 한촉인데요. 무늬도 아주 황색으로 잘 먹었고요. 뿌리도 거의 환상적입니다. 요렇게 되어 있고, 이미 눈도 이렇게 생겨 있습니다. 그래서 금방 두 촉이 될 것 같은 그런 상태를 보여주고 있는 금옥산이 되겠습니다. 아주 건실하고요. 깔끔한 전진 한촉이 되겠습니다. 자, 뭐 요렇게 뭐 어느 곳을 보더라도 뭐 흠 하나 잡을 데 없는 그런 완벽한 금옥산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무늬 보이시죠? 아주 화려한 황산반이 잘 들어있는 거. 자, 그래서 요 놈은 길이가요 12cm가 되고요. 폭이 7mm 정도 됩니다. 그래서 요 금옥산 전진 잎장 4장짜리 한 촉의 가격은 32만원입니다. 자, 32만원입니다.
6번은 입변성의 황복륜이 되겠습니다. 아주 멋진 황복륜입니다. 자, 잎은 입엽으로 빳빳하게 서 있는 그런 상태이고요. 3번은 황색, 3번이야. 복륜은 황색으로 무늬가 아주 깔끔하게 잘 들어 있고요. 아주 뭐 꽃도 기대가 되는 그런 멋진 황복륜이 되겠습니다. 와, 정말 아름답죠? 자, 이렇게 보시면, 자, 아직도 여기 새촉인데요. 새촉은 이렇게 아직 발색이 진행 중에 있죠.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미 발색이 끝난 부분은 거의 뭐 죽음에 가까울 정도로 아름다운 황색을 자랑하고 있는 그런 멋진 황복륜입니다. 엽성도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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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아주 이렇게, 참 그냥 무늬가 없어도 아주 감상 가치가 충분한 그런 놈이 되겠고요. 자, 뿌리는 요렇습니다. 뿌리는 신화에서 뿌리들이 아직 내리고 있는 도중이고요. 이미 내린 뿌리들도 두세 가닥 있고요. 자, 요런 상태이고요. 자, 여기도 눈이 하나 붙어 있네요. 자, 요렇게 눈이 하나 붙어 있고, 뿌리들은 요렇게 뭐 중간에 약간 요렇게 곰팡이가 들어있는 부분이 있습니다만, 생장점은 요렇게 또 다 살아있고 아주 그 뭐 건강한 그런 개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런 멋진 황복륜이에요. 좋습니다. 두 촉이고요. 한 촉씩 따로따로 분리해서 팔까 하다가 그래도 조금 빨리 작품을 만들어 보시라고 그냥 붙여서 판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 놈은요, 길이가 19cm 정도 되고요. 폭이 8mm는 무조건 넘습니다. 9mm 가까이 됩니다. 자, 그런 잎을 가지고 있는 멋진 황복륜입니다. 그래서 요 놈의 가격은 18만원입니다. 요 황복륜의 가격 18만원입니다. 7번은 두화 정동이 되겠습니다. 자, 두화 정동입니다. 자, 정동은 우리나라 두화 중에서 가장 완벽한 화형을 갖고 있는 그런 두화라고 보시면 되겠죠. 아주 아름다운 꽃입니다. 소위 말하면 화형의 최고봉이라고 할 수 있겠죠. 동그라미 6개, 그리고 동심은 2개 해서 모두 8개의 원을 완벽하게 갖추고 있는 두화 정동입니다. 자, 그런 두화 정동이고요. 자, 요 놈은요, 두 촉입니다. 잎장 5장짜리 두 촉이죠. 자, 전진촉은 5장 반 정도 되나요? 이제 그런 두화 두 촉이고요. 자, 뿌리는 요렇습니다. 뿌리는 요렇게 되어 있고요.
자, 이러한 형태로 되어 있는 뿌리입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고, 자, 신화는 이미 하나가 이렇게 잘 물려 있습니다. 아주 제법 굵어졌죠. 이제 요 놈도 곧 튀어나오게 될 것 같고요. 요런 정동의 모습입니다. 세력이 아주 좋죠. 자, 그래서 요 놈은 길이가 한 11cm 정도 되고요. 폭이 9mm까지 나오는 그런 두화 정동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 정동의 가격은 7만원입니다. 7만원입니다. 8번은 무명사피반입니다. 자, 무명사피반 세촉이 되겠습니다. 자, 아주 무명인데 맨 뒤쪽도 무늬가 그대로 살아있죠. 자, 이와 같이 무늬가 아직 사피는 거의 무늬가 소멸이 되는데 이놈은 거의 소멸이 일어나지 않는 그런 멋진 사피입니다. 한 몇 촉만 만들어 놓으면 아주 아름다운 작품이 될 것 같고요. 바탕색도 밝고 녹점도 아주 잘 찍혀 있습니다. 자, 요렇게 되어 있는 사피입니다. 거의 소멸이 없는 아주 우수한 사피라고 할 수 있겠죠. 나중에 명명도 고려해 보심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잎장이 전부 다 이제 4장 4장, 맨 뒤에만 좀 나이가 있다 보니까 바깥장이 떨어져서 3장이고요. 나머지는 전부 4장으로 이루어져 있는 입엽성의 사피입니다. 어떤 명명품보다도 뛰어난 사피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정말 좋아요. 자, 요런 사피고요. 자, 뿌리는 요렇습니다. 뿌리 뭐 건강합니다. 이 정도면 뭐 충분히 키울 수 있겠죠. 자, 요런 뭐 생장점들도 다 살아 있고요. 이렇게, 자, 요렇게 되어 있는 요런 사피 세촉입니다. 자, 요 놈은요, 길이가 15cm 정도 되고요. 폭이 7mm 정도 나오는 그런 사피입니다. 자, 요 무명사피 세촉, 요 놈의 가격은 11만원이 되겠습니다. 자, 11만원입니다. 9번은 두화 금맥이 되겠습니다. 자, 두화 금맥입니다. 자, 금맥은 우리가 아주 좋은 두화죠. 멋진 두화입니다. 뭐 완전 완벽에 가까운 화형을 가진 그런 두화인데, 요놈이 화통칠을 하면 황두화로 피게 되죠. 그래서 황두화로 무수한 대회 출품을 해서 수상을 한 그런 금맥입니다. 자, 사진상으로 한번 보도록 하시고요. 자, 요 놈은요, 요 나이가 좀 있습니다. 한 22년생쯤 되는 그런 촉에서 신화가 멋지게 하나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요 전진 두 촉은 떼서 이미 판매가 되어서 이제 요 뗀 자국이 있죠. 이제 그렇게 되었고, 요걸 떼 놓았더니 이렇게 또다시 신화를 올리고 있습니다. 자, 뿌리는요, 아주 깔끔하고 긴 뿌리가 7가닥이 있고요. 자, 요 놈도 아주 좀 건강한 편입니다. 자, 요런 어떤 잎을 가지고 있고 멋진 신화가 이렇게 오르고 있는 중이라고 볼 수 있죠. 자, 요런 금액입니다. 입장은 4장이고요. 자, 길이는 한 10cm 정도 되고요. 폭은 8mm 정도 나옵니다. 그런 금맥, 요놈의 가격은 7만원입니다. 자, 7만원입니다. 마지막 10번입니다. 아주 좋은 중투인데요. 마치 아주 고가의 그 중투인 역화를 굉장히 많이 닮은 그런 중투입니다. 짤막한 잎이에요. 엄청 또 두껍습니다. 잎도 그런 두꺼운 잎인데 녹화도 아주 진층으로 좋죠. 그래서 요 한쪽에서 이렇게 신화를 이렇게 하나 올렸는데요. 신화도 정말 예쁜 모습으로 이렇게 올라왔네요. 자, 이렇습니다. 자, 요런 예쁜 중투입니다. 아주 두텁고요. 뿌리는 요렇습니다. 뿌리는 한 5가닥 정도 요렇게 있네요. 자, 요런 뿌리를 한 5가닥 요렇게 가지고 있는 그런 아주 단단하고 예쁜 중투가 되겠습니다. 자, 요런 거는 보면 거의 역화라 해도 될 만큼 이렇게 많이 닮아 있습니다. 자, 요 놈은요, 길이가요 15cm 정도 되고요, 폭이 7mm 정도 됩니다. 길이 15에 폭이 7mm 정도 되는 요 중투의 가격은 18만원입니다. 자, 18만원입니다. 오늘 10화분을 틀었습니다. 그래서 분갈이를 시도를 했는데 이렇게 쪼개고 나니까 제법 됐죠. 둘, 넷, 여섯, 여덟, 12, 13개 정도 이렇게 쪼개졌습니다. 뭐 원래 합식이 되어 있는 놈도 있고 해서 크게 늘어나지는 않았지만 오늘은 여기에서 뭐 판매에 낼 만한 품종은 없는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요렇게 다시 이제 소독을 지금 마친 상태로 이렇게 약재를 말리고 있는 도중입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가위, 이렇게 불소독할 수 있는 토치라고 하나요? 그 다음에 이제 코리스, 요거는 또 오티바, 요 놈은 톱신 페스트, 요렇게 해서 준비를 해서 분갈이를 합니다. 자, 오늘은 열심히 이렇게 틀어서 열심히 했습니다.